성주군이 지역 문화예술 생태계 활성화와 군민의 문화 향유 기회 확대를 위해 2026년 문화예술진흥 공모사업을 추진합니다. 성주군은 지역 문화예술단체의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공연, 전시, 체험 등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통해 문화가 일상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공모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26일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2026년 1월부터 12월까지 연중 운영되며, 성주군에 소재지를 두고 문화예술 활동을 주된 목적으로 하는 비영리 법인 및 단체를 대상으로 합니다. 지원 분야는 공연과 전시를 비롯해 참여, 체험형 문화예술 프로그램 등으로 생활 공간을 중심으로 한 문화예술 활동을 통해 군민 누구나 가까운 곳에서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성주군은 그동안 문화예술진흥 공모사업을 통해 지역 문화예술단체의 역량을 강화하고 전통시장과 마을회관 등 생활권 공간을 활용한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습니다. 이를 통해 문화 향유의 문턱을 낮추고 지역 곳곳에 문화 활력을 불어넣는 성과를 거뒀다는 평가입니다. 군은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2026년에는 참여형 체험형 콘텐츠를 더욱 확대해 군민 체감도가 높은 문화정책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단순 관람을 넘어 주민이 직접 참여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 문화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겠다는 구상입니다. 공모 신청 기간은 20일부터 2월 3일까지로 성주군 문화예술과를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공모와 관련해 세부 내용과 신청 서식은 성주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북도민방송 강수진입니다.